안녕하세요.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울숲 트리마제를 이은 경남권 최초의 트리마제 양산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리마제 양산은 경남 양산시 덕계동 1579-1과 1580-2번지 일원에 1단지와 2단지로 나뉘어 1단지 11개 동 1066세대, 2단지 6개 동 403세대, 총 1469세대 11개 동이 세워질 예정이에요. 오른편으로 2단지 부지가 자리해 있고 바로 앞에 보시는 곳은 1단지 부지랍니다. 트리마제는 세 가지를 뜻하는 트리와 인상을 의미하는 이미지가 합쳐진 두산중공업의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로 경남권에서는 최초로 양산 덕계에 들어서는 단지예요. 단지 옆에는 두산위브 1차와 2차가 함께 있어 모두 합치면 3,928세대의 브랜드타운이 조성된답니다. 트리마제 양산은 차가 없는 공원형 단지 컨셉으로 녹지 공간과 휴식 공간이 풍부하게 꾸며질 예정이에요. 1단지, 2단지 통틀어 어린이 놀이터가 무려 6개가 설치되고 시원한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산수정원과 활력마당, 잔디마당 등 입주민들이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하였어요. 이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학습 향상을 위한 독서실, 건강과 체력 관리를 위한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과 방문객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 같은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이 1단지와 2단지에 각각 만들어져 입주민들이라면 남녀노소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단지 주변으로는 일부 구간 먼저 개통이 된 7번 국도가 있어 부산, 울산으로 짧은 시간에 이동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옆으로 회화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 자녀들이 통학하기 편리해요. 이외에도 덕계초, 웅상여자중학교, 웅상고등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인접해 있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부산, 웅산, 울산 광역철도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 대중교통으로 빠르게 시내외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상 트리마제 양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트리마제 양산 전문 부동산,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5-387-7111번으로 연락주세요.